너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뺑이 치러 갑니다.
이, 이 회사 째고 뺑이 치러 가다니.
편집, 편집.
아, 열심히 일하러 가고 있죠.
손님 휠 타이어 바꿔달라 해가지고 금액 알아보러.
웬만하면 안 바꾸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 차에 맞게 휠 타이어가 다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잘못 바꾸면은 간섭이 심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이 차는 십팔 년식 미니쿠퍼 쓰리도어 딥 블루 컬러의 누구 차게요?
노라차!
<laughs> 최세로 대리의 에마 또봉이.
어, 또봉이!
어, 벤츠.
어, 나 이거 햇빛 가리개.
자, 과연 또봉이는 달리다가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펼쳐지는 것이냐? 그거를 테스트를 해볼 건데, 어, 연식이 오래된 차량들은 우리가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어서 펼쳐질지 <laughs> 안 될지 그거를 몰라서 이제 직접, 어, 테스트를 해볼 거고.
연식이
자, 또라야 사이드미러 접어봐. 자, 지금 접었어요. 자, 접고 이제 조금 있다가 출발을 하면, 어, 그때 펼쳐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안 펼쳐지면 어떡해?
안 펼쳐지면 안 펼쳐지는 걸로. 어쨌든 삼십 킬로미터 넘었을 때 접, 접히진 않았어요.
그렇지. 심지어 니 차는 터치도 안 되잖아. 안 돼, 터치 안 돼. 괜히 되는 척 하지 마. 되는 척함. 또라 되는 척함. 터치 되는 척함. <laughs>
십팔 년식인데 터치되는 차가 있다고?
어. 아, 자, 갑니다.
갑니다, 이제.
간다, 간다.
삼십 킬로미터.
아이, 손 떨림 방지가 안 되나봐 지금.
어.
사십 킬로미터. 어? 아, 펴진다.
어?
사십 킬로미터네.
자, 십팔 년식 쓰리도어 미니쿠퍼 사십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사이드 미러가 요렇게 펴집니다. 갑니다. 간다, 간다. 자, 이제 간다. 파란불. 자, 간다. 자, 지금 저 옆에 사이드미러 접힌 거 보이죠? 자, 속도 계기판에 속도 계기판, 자, 속도도 보이고, 자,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 자, 사십.
사십일. 아.
자, 역시 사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니까 사이드미러 펴져요.
아, 딱, 딱 진짜 사십 대니까 딱 켜지네.
어, 정확하게 사십이 넘어가면 펴지네.
어, 어떻게 누르면 이렇게 다 켜진 상태에서 꾹 눌러주시면은 다 꺼집니다.
자, 미니쿠퍼 깨알 정보. 그냥 세 번 연속으로 누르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아니, 싫어, 싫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그냥 세 번 연속 누르는 게 가장 빠른 걸로. 그러니까 오늘의 영상, 원래 사이드미러가 주행 중에 접었을 때 펴지느냐 안 펴지느냐, 어, 그거를 관찰할 거고, 얼마 전에 테스트했을 때 이십일 년식, 이십이 년식 모델은 전부 다 주행 중에, 어, 접혀있던 사이드미러는 펴졌고, 십팔 년식도 되느냐, 또 운 좋게 우리 또라 차량의 또봉이가, 어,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그 차량 테스트를 해본 결과 펴진다.
응.
전동식이 들어가 있으면은 사십 킬로미터 넘으면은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다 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펴진다. 그리고 코딩으로 속도 조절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코딩하는 거는 모르니까 그냥 펼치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럼 안녕.
아, 이거는 생략. 안녕.